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많이 들어와주세요. 응? 아, 아까도 냈어. 응응, 왜? 엥? 갑자기 숙제를 보여달라고? 왜? 네가 네 숙제해. 응. 내일까지 시간 있잖아. 미안한데 나도 보여주기 싫어. 갑자기? 누가 언제 친구해달래? 은비야, 캡처하려고? 이거 선생님께 보낼게. 수고해. 안녕하세요. 쁘띠 카페 열었습니다. 많이 들어와 주세요. 오, 구독자가 2,000명? 아, 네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이스 초코 나왔습니다. 왕초코 집안 서비스예요. 감사합니다. 아, 뭐야. 구독자가 한 명? 무명인 주제. 아, 네네. 아, 예. 아, 나와요, 나와요. 여기요. 먹기 싫으면 먹지 마세요. 님이 시킨 거잖아요. 무명인 주제.
하든 말든 뭔 상관인데요. 네네? 뭐 본 게 더 유명 아니겠어요? 네? 아, 몰라. 이 카페 감독요. 안녕하세요. 다시 실시간 켰어요. 싫은데요? 보기 짜증나시면 보지 마세요. 아, 네. 뭐 그럼 계속 보시던지요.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 응, 님보단 훨씬. 애깨게 비하인 거 아시죠? 제가 너무 착하니까 그냥 차단만 해드릴게요. 어어, 예나야 안녕. 얘 나 며칠 전부터 계속 따라하던데. 어? 그 검정티랑 청바지 입으려고? 혹시 모르니까 말하고 내일 확인해봐야지. 응, 잘 가. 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와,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똑같이 입고 와? 복수해야지. 어, 그래, 안녕. 나? 내가 그걸 너한테 왜 알려줘야 돼? 미안한데 못 알려줘. 응. 응, 잘 가.
안녕하세요. 실시간 켰어요. 그러게, 나도 깜놀. 내일 슬지 뭐 입을지? 예나야, 이제 그만 좀 따라해. 네가 우리를 따라해서 이득인 건 없잖아. 나 따라해서 일부러 옷 코디 안 알려준 건데 나랑 스타일이 좀 비슷한 슬지 따라하는 거 다 보이거든? 예나야, 남들 좀 그만 따라하라고. 캡처 완료. 예나야, 수고해. 그럼 전 끌게요.